개인 곱셈 공식의 변형인데요. 자, 가는 자, 공식이라서 이제 외워야 되는 겁니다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네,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문제에서 x 플러스 y 합은 사다. 사의 제곱. 자, 곱은 마이너스 일이다. 그러면 이제 십육 플러스 이에다 십팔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의 경우는 자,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다. 그러면 합과 곱으로 주었으니까요. x 플러스 y 전체 세제곱. 네, 이렇게 됩니다. 자, 기억해야 되겠죠? 합은 자, 삼의 세제곱. 자, 곱은 사고, 다시 합은 삼이고. 자, 이십칠이죠. 그 다음에 삼, 삼은 구, 사, 삼십육이고, 이렇게. 그지? 음, 그래서 마이너스 네, 구, 이렇게 되겠죠. <laughs> 그 다음에, <clears throat> 자, 다는, 자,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이다. 얘는 이제 차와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자, 플러스 삼 엑스와이 그리고 x 마이너스 y죠. 자, x 마이너스 y는 삼, 삼의 세제곱. 자, 곱은 이라고 그랬고요. 여긴 또 삼. 그래서 이십칠, 그 다음에 이, 구, 십팔이 됩니다. 사십오가 되겠네요. 자, 마지막 네 번째는 x, 네, 이거네요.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이 우리가 금방 한 것처럼 자, x 마이너스 y 세제곱이고 플러스 삼 엑스와이에 x 마이너스 y인데, 자, 얘가 칠십이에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가 삼의 세제곱이고 삼 엑스와이, 우리가 엑스와이의 곱을 구하는 거고 요 녀석이 다시 삼인 거죠. 그러면은 칠십이는 이십칠 플러스 네, 구 엑스와이인 거죠. 그지? 우리가 칠십이에서 이십칠을 뺍니다. 자, 육이구 십 가져왔으니까 여기가 오 되잖아. 사십오죠. 자, 사십오는 네, 구 엑스와이. 또 약분되죠? 구, 오, 사십오. 그래서 엑스와이의 곱은 오다. 이렇게. 항이 두 개짜리. 자, 이런 거고, 곱셈 공식은 지금처럼 특징이 있습니다. 엑스와이의 네, 다 뭐예요? 특징이? 특징이, 그죠? 특징이 반드시 이렇게 공식을 쓰라는 건 두 문자의 차수가 똑같습니다. 동차식이에요. 곱셈 공식을 쓸 때는 엑스와이가 반드시 동차식. 생김새의 모양은 중요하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x분의 y제곱이고 y분의 x제곱, 이렇게 서로 모양은 달라도 가만 보면 이 두 식은 네, 동차. 그럼 여기는 y 세제곱, 여기도 이제 분모 분자 x 곱하니까 세제곱. 그래서 이렇게 엑스와이분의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이렇게 바꿔서 구하라는 거야. 이때도 보면 차수가 서로 네, 같습니다. 문자 하나를 소거할 수가 없는 거야. 사칙연산에 의해서. 그래서 외워야 됩니다. <laughs> 외우세요.